황금왕관의 종주국. 현존하는 전세계 황금왕관 열두 개 중 열 개를 만든 나라. 출처. 나는 박물관 간다 책 중에서 국립중앙박물관 전시관을 걷다가 어두운 조명 아래 신라 금관을 만나게 되면 누구나 감탄을 하며 한동안 자리를 뜨지 못합니다. 황금의 화려함과 독특한 디자인은 사람을 붙잡아두는 매력이 있습니다. 박물관에서 금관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면 꼭 이런 질문을 합니다. 전 세계에는 고대 금관이 열두 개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한국에는 몇 개나 있을까요? 처음 듣는 질문의 대답이 제각각이지만 우리나라가 열 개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 다들 놀라곤 합니다. 열 개의 금관 중 신라금관이 일곱 개, 가야금관이 두 개, 고구려 금관이 한 개입니다. 전 세계 금관 열두 개 중 열 개가 우리 것이라는 사실은 우리나라가 금관의 종주국으로 아주 특별한 나라임을 의미합니다. 전 세계에 금으로 장식된 왕관은 많습니다. 우리의 금관들보다 늦은 시기에 만들어졌지만 오스트리아 빈에 있는 신성로마 제국 황제의 관, 덴마크 왕관, 스웨덴 왕관, 영국 왕관 등 다양한 왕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금관과 여러 면에서 다릅니다. 우리의 금관은 순금을 사용했고 왕이 살아있을 때 사용하다가 사망하면 같이 묻었습니다. 반면에 서양의 왕관은 금을 비롯한 다양한 금속과 다양한 보석을 첨가했으며 왕이 죽으면 대물림했습니다. 우리의 금관이 순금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내구성이 떨어지므로 무덤의 부장품으로 사용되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하지만 금관을 자세히 살펴보면 금관의 가장자리에 작은 홈이 촘촘하게 나 있는데 이 홈 덕분에 금관이 찌그러지지 않고 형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